<coughs> 오, 뭐야. 반갑습니다. 인스타 라이브 너무 오랜만인데. 반갑습니다. 인스타 사람들 반갑습니다. 인스타 휴먼들 What's up? 반갑습니다. 아, 아주 아주 오랜만입니다. 인스타에서 또 라이브. 네. 문득 인스타그램에도 라이브 기능이 있었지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랜만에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한번 켜봤습니다. 또 막 자꾸 남의 방송만 나가고 제 얼굴을 안 보여드린 것 같아서 최근에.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또 인사를 드릴 겸 이렇게 켰습니다. 어떻게 공범은 좀 재밌게 보셨나요? <clears throat> 공범은 좀 재밌게 보셨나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요즘 몸을 다시 한번 어떻게 만들어 보겠다고, 식단을 시작했습니다. 식단을 시작해서 정말로 거짓말 안 치고 닭가슴살과 고구마밖에 먹지 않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 우기형 반갑습니다. 뭐 어떻게 하다 보니 이렇게 공범이 그래도 잘 마무리가 됐는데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 뭔가를 만들 때의 부담감과 어려운 것 같습니다. 밥 먹을까 말까요? 밥 드십시오. 저도 이제 뭔가 재밌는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고 싶은데 또 이제 네. 네, 또 좋은 제작진분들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네, 너무 피곤합니다. 솔직히 너무 피곤해요.
공범 3 계획 있냐고요? 공범 3? 공범 3는 늘 하고 싶죠. 계속. <clears throat> 계속 하고 싶은데 뭐 여건이 맞아야 하는 거니까. 뒤에 옷이요? 이거 옷이 아닙니다. 이불이에요. 이불. 이불입니다. 네, 이불. 아, 저 이제 자고 싶어가지고 잘라고. 오늘 뭐 약간 홍길동 바이브였어요. 오늘 약간 홍길동이었던 게 소파입니다. 네, 저희 집 소파예요. 오늘 조금 피곤한 게 오늘 아침부터 이제 뭐 일이 좀 있어서 일을 하고, 그리고 뭐 했더라 오늘? 아, 3시에 이제 쫀득이랑 쫀득이 방송 좀 도와달라 그래서 쫀득이 방송을 잠깐 도와주고, 그리고 끝나고 뭐였지? 아, 키친 마이야르. 이제 또 승우 아빠님의 가게 키친 마이야르 1주년 이렇게 돌잔치가 있어가지고 가서 또 인사드리고, 또 키친 마이야르 그거 하고, 그리고 또 미팅이 있어가지고 미팅을 하나 하고, 그리고 또 이제 펀치 드렁크 파티스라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 무파사 형의 브랜드인데 거기도 이제 파티를 한다길래 잠깐 가서 인사드리고, 그리고 이제 집에 들어왔습니다. 피곤해요. 고양이요? 코코. 코코야. 코코 어디 갔지? 코코. 이거는 그 클럽이 아니라요. 그 오늘 그 펀치 드렁크 파티즈 술 먹을 거면 찍으라고 했는데 술은 안 먹었습니다. 차를 갖고 왔기 때문에. 코코야! 어디 갔어 얘? 부르면 오는데? 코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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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 있다. 코코? 타투 아니에요. 타투 아닙니다. 네, 손등에 타투할 생각 없어요. 코코?
이 자식 이거 또 추루 하면 이제 나오는 거 아니야? 코코 추루? 아, 진짜, 진짜 너는 안 된다. 진짜 넌 나빴다. 코코야, 일로와. 일로 와봐. 코코야. 코코. 코코. 얼씨구. 응, 인사해라. 어이, 어이, 왜 이래? 오늘따라 왜 이렇게 신났어? 응? 왜 이렇게 신났어? 코코. 코코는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오히려 너무 애교가 많아져서 탈이랄까? 야! <laughs> 네, 뭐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소파에 누워있다가 씻어야지 하다가 이제 인스타 구경하다가 오랜만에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잠시 켰고요. 핸즈 안 가냐고요? 안 갑니다. <laughs> 제가 여러분 생각보다 그렇게 막 어디 이렇게 막 그렇게 돌아다니고 막 술 많이 먹고 이런 유형이 아니긴 해요. 아시겠지만 근래 조금 이제 갔던 거죠. 근데 막 엄청 이렇게 막 맨날 가고 이러지 않습니다. 맨날 클럽 가고 이런 사람 아니에요, 저. 뭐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그냥 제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어쨌든 플프2 언제 하나요? 네, 그러니까요. 하면 좋겠다. 야, 조용히 좀 해봐. Hey Jake, come to LA. You come to Korea. Huh? You come to Korea. 아, 유지쌤 잘 지내시나요? 안녕하세요. 술 못 마시는 거잖아? 아니, 죄송한데 요즘은 또 나쁘지 않답니다. 제 주량. <laughs> 네? 제 주량 요즘은 또 나쁘지 않아요. 네. 이 건방지게 요즘 이 인간들이 올라가는 테이블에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 어? 야, 야, 코코. 건방지게 조금씩 이제 올라가고 있어. 응?
뭐야? 이 너야, 이거. 이거 너야. 이거 뭐야? 배고파. 진짜, 진짜 개깔끔하게 닭가슴살만 먹거든요. 그러니까 탄수화물이 많이 안 들어가다 보니 몸에 힘이 없다랄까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근데 진짜 몸에 힘이 없고요. 하루 종일 배고프고요. 운동을 하고 <clears throat> 운동을 하고 또 배고프고요. 코코 개인기 있나요? 아, 코코 개인기 있습니다. 코코 개인기 보여드릴까요? 코코, 코코 개인기. 꼬리, 꼬리, 꼬리. 옳지. 꼬리. 옳지. 어이씨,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하지 말라네요. 아, 이뻐. Looking for attention. Looking for attention. 제가 요즘 <clears throat> 제가 그 아이돌 분들을 잘 모르잖아요. 근데 그 뉴진스 좋더라고요. 자꾸 그 짤 때문에 그 뉴진스의 Hype Boy You 때문에 한두 번 들어봤다가 좋던데요. 그래서 Ditto 굉장히 많이 듣고 있습니다. 네, Ditto. 아, 노래 너무 좋습니다. 검은 옷 입으면 검은 털 티 안 나나요? 뭐 그렇게 나진 않죠. 네. Ditto. Ditto 좋네요. 네. 이번에도 공범 우승자 인터뷰랑 하나요? 할까요? 네, 월요일날 일단 전체 촬영이 있긴 해요. 마지막으로 그냥 만나서 노가리 까는 거 하나 찍고 싶어가지고 작년에 재밌어서 그거를 하나는 찍고 하는 찍고, 그리고 그때 우승자 인터뷰도 찍어야겠다, 그죠? <clears throat> 그걸 유튜브 커뮤니티에 한번 여쭤봐야겠네요. 어떤 거 좀 궁금한지 약간 Q&A를 받아보는 것도. 손 하트 해달라고요? 손 하트? 됐나요? 이 정도면 손 하트 아닌가요? 쇼미 방청이요? 쇼미 방청 그냥 놀러 오라 그래서 놀러 간 건데. 그냥 놀러 오라 그래서 놀러 간 건데요. 응원해야죠, 영지. 영지 응원하러 간 거죠. 영지가 초대했으니까. 공범투 잘 봤다고요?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이거 요즘 손하트라며요. 네, 됐죠? <clears throat> 23년도에는 뭔가를 해서 우리 오프라인으로 만나는 그 일이 있길 바래요. 제가 모르겠습니다. 막 팬 미팅이라기보다는 자연스레 어떤 행사가 생겨가지고, 행사가 생기거나 아니면 어떤 이제 오프라인 이벤트가 생겨가지고 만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작년에는 진짜 많이 못 만나서, 작년에는 거의 이제 팬분들이 준비해주신 그 생일 파티랑 그리고 이제 풀프 그밖에 없었어가지고 올해는 뭐 좀 만나는 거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뭐 한두 개? 계속 뭐 조금씩 생길 것 같은데, 네, 좋을 것 같은데요. 어딜 가나 사인해달라고 하는 삶은 어떤 삶이냐고요? 저 아이디가 저희 그 킹받는 연애과학 작가님 아이디거든요. 저거 말한 사람이. 근데 저 작가님 킹받는 연애과학 하면서 썸남 생겼대요.
썸남 축하해요. 부럽다. 아, 와사비 마요님 공범 심장 개쫄깃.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로. 저렇게 멋있는 비디오 메이커와 제 걸 봐주시다니 진짜 감독님 감사합니다. 킹현 하면서 이제 킹현 출연자들은 연애 못하고 이제 썸이 아닐 거리라고? 아, 진짜 계열받는다. 헤어져라. 꼭, 꼭 헤어지시길 바랍니다. 꼭, 꼭, 2023년 2월쯤에는 꼭 이제 사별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닭가슴살 하나 먹고 자야겠다. 너무 배고픈데. 오늘 어차피 두 끼밖에 안 먹어서 하나 먹어도 됩니다. 지수님 연애하시면 할복하겠습니다. 말을 무슨 그렇게 하세요. <laughs> 무섭게 무슨 할복하겠습니다라고 하면 제가 언젠간 저도 그 결혼을 할 때가 오고 저도 이제 연애를 하고 이럴 순간이 올 거 아닙니까? 예. 저도 언젠간 해야죠. 오늘은 그냥 안 먹어서 피곤한 게 아니라 그냥 앉아서 피곤한 거야. 앉아서 피곤해. 잠을 못 자가지고 아침부터 뻘뻘 돌아다니느라 피곤한 거야. <laughs> 그럼요, 제발 해주세요. 저희가 다 궁금합니다. 뭐가? 연애? 야, 나도 하고 싶다, 씨. 어? 나도 하고 싶다고. 올해는 좀, 올해는 할 수 있지 않을까? 부푼 희망 1월에는 가져야지. 부푼 희망 1월에는 이제 좀 가져야. 이상형이 뭐냐고요? 아, 진짜 이거 말하는 것도 너무 귀찮아요. 그냥 그 유튜브에 다 있어요. 유튜버들이 좋은 게 뭔지 알아? 유튜버들 정보는 지들 유튜브에 다 있다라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나에 대해 궁금한 거 대부분 내 유튜브에 있어. 그래서 그냥 치면 대부분 나옵니다. 2월에는 그 희망 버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새끼 싸가지 없네. 너 차단. <laughs> 연애하셔도 공개할 생각 있나요? 아, 뭐 공개할 만한 사람을 만난다면 공개하지 않을까요? 제가 뭐라고. 팬들한테 말하는 게 차라리 낫죠. 네, 공개하는 게 차라리 낫죠. 근데 뭐 아직까지 안 했다는 건 뭐 없다에 가까우니 뭐 걱정하지 마십시오. 뭐 걱정할 것도 없겠지만. 아, 졸려. 그래도 공범2가 조금 더 <clears throat> 잘 나왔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뭐 홍보나 이런 걸 다 제가 혼자 했기 때문에 제 최선이었어요. 자꾸 댓글에 막 이놈 자식 술 먹었네? 진짜 미안한데 술 한 모금도 안 먹었고 그 닭가슴살 데워 먹었거든? 아까? 영지야, 술 한 모금도 안 먹었어. 이제 그 몸 만들기 시작해서 진짜 저는 한번 몸을 만들어야겠다라고 다짐을 하면 절대 치팅 잘 안 하고 술도 잘 안 먹어서. 그러니까 지무비님도 결국엔 제가 메일로 부탁드린 거예요. 리뷰를 좀 해주실 수 있겠냐고. 그러니까 결국에 홍보는 내가 다 하니까 뭐 나도 한계가 있지. 막 내가 막 1억 막 이런 돈을 태워가지고 뭐 TVC를 넣을 수 있어. 내가 뭐 내가 뭘 할 수 있어. 그냥 내가 뭐 영지한테도 그렇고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그냥 재밌게 봤으면 뭐 인스타 스토리나 그런 것 좀만 올려줘. 이 정도가 내 최선이란 말이야 사실. 근데 자꾸 뭘 홍보가 덜 됐다 그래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래도 1화는 100만이 나와서 기분은 좋은데 뭐 다른 회차들도 한 7, 80만까지는 갔으면 좋겠는 바람? 왜냐면 영상적으로 시즌2가 사실 만족도 훨씬 높거든요. 시즌1은 되게 컨텐츠적으로 뭔가 그 안에 소비할 게 많았다였고, 시즌2는 아 진짜 잘 만들었다, 웰메이드다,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조회수가 안 나온 건 아니야. 그냥 기대만큼 안 나왔던 것 뿐이지. 그리고 one이 너무 잘 나왔던 것 뿐이지. 뭐야 얘. 응? 어이. 조명이 이렇게 돼서 그래. 조명 이렇게 하면 판다 같지 않죠? 필터가 개사기인데 이거. 이렇게 생기면 좋겠다. 그지? 2는 내가 채널을 한 4, 5개월 쉬었다가 올린 거니까 뭐 홍보가 덜 될 수밖에. 알고리즘 일단 초반에 안 탔을 거야. 영상도 자주 올려야 알고리즘이 타니까. 이렇게 하면 판다예요. 이렇게 하면 판다 아닙니다. 됐죠? 아니, 뭐야. 오늘 왜 이렇게 앵기지? 카메라 돈다고 바로 앵기는 거 봐. 어? 계열받는데? 카메라 돈다고 바로 옆에 앵기는 거 무엇? 영어로만 ASMR 다시 찍을 생각은 없나요? 그거 보고 싶어요? 근데 그게? 굳이 내 ASMR 들어서 뭐해? 어? 아, 목소리 좋으신 분들 널리고 널렸는데 내 ASMR 들어서 뭐합니까? 유튜브 컨텐츠로? 뭐 하고 싶은 건 너무 많지. 늘 이제 뭐 말해 뭐합니까? 뭐 만드는 데는 늘 비용이 드니까 제가 뭐 이제 부자였으면 이제 이것저것 만들어 보고 싶은 게 많은데 이제 현실입니다. 이제 현실이에요. 하하하.
렌즈가 이제 막 빠질라고 하는데. 자겠다. 소파에만 진짜 한 시간 누워있던 것 같은데. 일어나야지 하고 한 시간 누워있었어. 내일도 이제 한 8, 9시쯤 일어나서 운동을 하러 가야 합니다. 그래서 고로 자겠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안녕히 주무십시오. 닭가슴살 먹고 잘 겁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